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비스카 미니 세탁기 MRH100WM은 편리한 사용과 뛰어난 세탁력으로 최고의 선택입니다. 겨울철 세탁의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실용성과 효율성을 갖춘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세리토 미니 세탁기는 1일 용량과 강력한 세탁력을 자랑하며 소량 세탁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한글 설명서와 KC 인증으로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니 추천드립니다. 3위입니다. 대웅 전자동 세탁기 3.5kg은 작고 가벼워서 설치가 쉽고 세정력이 뛰어나며 조용하게 작동합니다. 혼자 사는 분이나 소량 세탁에 최적이며 가격 대비 가성비도 훌륭합니다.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거예요. 2위입니다. 삼성 아가사랑 세탁기는 아기옷 전용 코스 및 소량 세탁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컴팩트한 디자인과 더불어 위생적인 스테인리스 세탁조로 매우 만족스러워요. 친절한 설치 서비스와 저소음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이 접이식 미니 세탁기는 휴대성이 뛰어나며 세탁 성능도 탁월합니다. 여행이나 캠핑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큰 만족을 줍니다. 손세탁의 번거로움을 없애주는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합니다.